안녕하쇼. 지금은 곶감, 어, 곶감을 걸라고 걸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곶감을 깎아서 끼워 갖고 어, 걸어야 되는데 어, 걸만한 공간이 좀 좁아서 이쪽은 얼마 안 돼서 지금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어, 천장으로 비가 맞으면 안 되니까 천장 밑으로 이렇게 어, 철사 어, 강철을 넣어서 이렇게 고정시키고 있네요. 저, 저 철사에다가 이제 주렁주렁 다 걸라고. 어, 춥다, 추워 이제. 아이고, 날씨가 쌀쌀해져 갖고 이제 추워 추워. 완전 겨울이네, 겨울 느낌이. 낮에도 이렇게 쌀쌀하네, 그늘에 있으면. 요것이 곶감꽃입니다. 곶감꽃이. 아이고, 많지요? 엄청나게 사놨지요? 너는 자, 어디 보자. 꼭다리가 다리가 간지간지하네. 어이, 어이야, 꼭다리가 빠지면 어떡해? 꼭다리 불량. 앉아서 하긴 너무 높다. 왜 둘이야? 뭐 때문이야?
어제 어, 밤새 밤에 그냥 다 깎아 갖고요. 어, 늦게까지 깎았어요, 어제. 그래갖고 다 깎는 거 완성을 하고 지금 이제 꽂고 있습니다. 꽂는데 아이고, 꼭다리가 없는 게 겁내 많이요. 어. 그래서 지금 그것이 어떻게 매달아야 되나, 꼭다리 없는 거, 그거 그것이 문제네. 그것이. 가까운데 가까운데부터 달고, 이게 하나에 열 개씩 들어가니까요. 어, 감이 푹푹 들어가요. 이게 웬만큼 해갖고는 별로 어, 매달, 매달려 있는 것 같지도 않다고. 이게 열 개씩 요거만 해도 어, 감이 스무 개예요, 스무 개. 음. 왜? 누구야? 왜 그래, 왜? 뭐 때문에 그래? 어, 어디 갔어요?
가봐, 누구야? 무슨 소리였어? 응? 야, 가봐 한번. 여기서 짖지만 말고. 어? 누루씨. 지금은 감꼬지 어, 끄트머리를 어, 다 절단하고 있네요. 어, 왜 그러냐면, 아, 곶감이 꼭다리 떨어진 게 만원인게, 그래서 요거 끼는 거 이 여분으로 준 게 몇 개 되지도 않아 갖고 어, 방법이 없어 갖고 어, 뭐 이쑤시개 어, 뭐 이것저것 갖다가 어, 해봤는데 별로 신통치를 않아서 어, 지금 요거를 끄트머리를 다 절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왜 절단했는지는 어, 조금 이따 보여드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거 이렇게 잘라서 물에다 푹 한번 담가서 어, 세척해 갖고 가서 계속 감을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다 잘라온 애들 끄트머리, 원래 이제 끄트머리가 여기 보면 얘는 이렇게 어, 양쪽으로 쫙 벌어졌죠. 이제 감 끼기 쉽게. 근데 그거를 다 잘라 갖고 어, 이렇게 어, 잘라 왔습니다. 이제 잘라온 이유는 어, 이렇게 꼭 꼭지가 꼭다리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 갖고 어, 걸띠가 마땅치 않아 갖고 뭐 요, 이거 깨끗한 거 이거 어, 이쑤시개 이걸로 이렇게 꽂아 갖고 어, 걸, 걸어도 봤는데 이게 또 힘없게 쑥 빠지네요. 빠지고 어, 그래서 별로 어, 별로라서 이걸 다 잘라 왔어요. 그랬더니 어, 해봤더니 어, 되네. 이걸 어떻게 끼냐면 이렇게 하고 여기 끝 저기 꼭다리 부분 있는 데다 이렇게 예, 푹 껴서 싹 들으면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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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껴서 싹 들으면은 깔끔히 아주 어, 껴지네요. 어, 꼭다리 없는 놈, 여기 꼭다리 없는 부분에다 없는 놈에다 이렇게 껴서 쑥 껴서 살짝 들으면은 어, 이렇게 그러면 아주 튼튼하게 고정이 돼요. 튼튼하게 고정. 어, 이게 제일 좋네. 이렇게 이렇게 끼면은 아주 어, 그 하얀 부분, 어, 감에 보면 하얀 하얀 부분 그거 어, 변비 걸 먹으면 변비 걸린다는 부분, 그 부분에다가 싹 끼면은 아주 아예 꼭다리 아예 없는 애들도 이렇게 껴서 그, 그 부분에다 이렇게 걸면은 어, 튼튼하게 어, 됩니다. 아주 시원하게 해결했슈. 아, 고민. 아, 이걸 어떻게 걸어야 되나 엄청나게 고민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생각해보니까 그거, 어, 자르면 간단히 해결될 것 같더라고. 이렇게 푹 튀어나오게. 안 자르고 끼려면, 어, 그게 양쪽으로 팔자로 쫙 벌어져 갖고, 어, 안 들어가요. 어, 그러니까 그걸 가위로 쑥 자르고 하면 이렇게, 어, 간단히, 어, 해결이 됩니다. 해결. 이렇게. 괜찮지요? 어, 그렇게 자르면, 어, 간단히 해결됩니다. 드디어 곶감 만들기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곶감 꼬지에다가, 어, 착착 꽂아 갖고, 이야, 엄청 많지? 여기 봐요, 여기. 이야, 천장. 천장에 다 걸었습니다. 오, 이게 몇 개요? 아직 안 세봤는데, 야, 엄청 많지요? 이야, 열 개씩, 하나에 열 개씩입니다. 열 개씩. 아, 이쁘다, 이뻐. 완전 곶감, 감꽃이 피었습니다. 감꽃이. 이렇게, 어, 했고요. 나머지 이제 좀 물른 것들은 여기다 홍시로 먹으려고 여기다 이렇게 놔뒀습니다. 곶감 작업이 끝났습니다.